오늘 해볼 게임은 TheBabyInYellow 라는 게임이고요. 이 게임은 베이비시터인 당신은 제멋대로 구는 아이를 돌보아야 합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당신은 아이를 통제할 수 있을까요? 라는 스토리라고 하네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눈이 엄청 크구나. 놀아줄게. 미안해. Feed the baby. 밥을 주라고 하네. 어디로 가야 되지? 잠겼고. 부엌으로 가야 되나? Get bottle from fridge? 밥을 갖다 줘야 되나? 열렸다. 아, 문 닫고 전기세 나가니까. 아, 먹어. 따, 따. 어? 똥 쌌다, 똥 쌌다. 좀만 있어. 어디였어? 어? 언제 여기로 왔니? 냄새 때문에 찾았잖아. 애기를 재우라고 하네. 잠겼고, 잠겼고. 자자. 여기 침대 아닌가? 아, 이구나. 자장, 자장. 아, 불 꺼야 돼. 자장, 자장, 우리 아가 잘도 잔다. 아, 자라고. 눈 감아, 눈 감아. 눈 닫으래. 꼈어, 꼈어. 어? 뭐야? 왜 꼈지? 내보내줘. 아, 앉아있었구나. 잘 자. 소파에서 TV를 보라네.
재밌는 거 없나? 재밌는 거 없나? 아, 졸려. 그래, 괜찮니? 배고파? 왜 문이 혼자 열리지? 어디 갔어? 또 어디 갔어? 어디 갔니? 언제 여기로 왔어? 그래서 자자. 아, 불 꺼줘야지. 잘 자. 뭐야? 너가 열었니? 빨리 자. 두 번째 밤. 또 여기 밥 줘야겠다. 뭐야? 너 언제 왔어? 혼자 돌아다녀 자꾸? 어? 혼날래? 혼나고 싶어? 이씨. 기저귀, 기저귀. 어, 일로 와. 어디 가니? 기저귀. 뭐지 이거? 탈리스만. 어, 냄새. 에이씨. 우리 애기 똥도 잘 싸. 어, 너 우리 애기 아니야. 너 우리 애기 아니지. 이렇게 혼자 돌아다니는 거야. 그냥 자고 있어. 갈게.
일 끝났다. 세 번째 밤. 뭐야? 바로 TV 보면 되나? 어. 우리 애기 또 울어? 일어났어? 다시 자. 뭐야? 밥 달라고? Feed the baby you monster? 뭔 소리야? 왜 이래요 집이? 우리 집 아니에요. 어? 냉장고 커졌어. 어? 뭐야? 왜 화났니 너는? 이 와중에 똥은 잘 싸네. 어! 우리 애기 아니었어. 문 닫아. 우리 애기 아니었어. 아, 그거 갖고 와야 된다. 이상해요. 어? 괜찮니? 그냥 빨리 자. 너 재우고 이 집에서 나가야겠어. 어? 그냥 자면 안 돼? 자러 갔네. 어, 잘 자. 어, 문이 안 닫히네? 어. 집 좋네. 자, 여기까지 TheBabyInYellow 였습니다.